저희 베이스를 꾸미고 있어요. 꾸미고 있는데 어, 사실 이 꾸미는 게 조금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바로 무엇이느냐? 투비투티 아카이브입니다. 아카이브가 뭐죠? 보관소라는 뜻이에요. 테러 당하기 전에 유명한 건축물들을 모아놓은 그런 서버입니다. 난 진짜 너무 궁금해. 스폰. 그래서 이 overworld spawn 있죠? 이걸 누르면은 이천십삼 년도, 어? 뭐 이천이십이 년, 이천십일, 와, 이천십일 년이면은 내가 방송 시작하기 전이야. 엄청 오래됐죠? 십일 년 전인데 한번 가봅시다. 솔직히 말하면 이 정도도 어마무시한 거야. 근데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투비투티 서버에 비해선 상당히 애기 수준이다. 근데 이게 볼 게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진행하도록 할게요. 이천십일 년에서 자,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. 거의 사 개월이네요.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. 어, 그래도 무슨 성 형태가 남아있는 거 보면은 어, 아직 신생아 수준으로 보입니다. 어, 그쵸? 오, 이런 것도 있네. 이천십삼 년 삼월로 갈게요. 일 년이 지난 지금 이제서야 투비투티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데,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정돈이 잘 된 편이에요. 그죠? 어, 중요한 건 이 위에 흑요석이 안 깔려 있다는 거. 자, 이천십사 년으로 넘어갑니다. 케이크가 잔뜩 있네요. 어우, 이 정도면은 뭐 양호합니다. 나쁘지 않, 나, 나쁜가? 이천십오 년 일월. 와, 이천십오 년은 오우, 요, 오, 이거 뭐지? 어우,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이 밑에가 정돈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야. 이 계단을 타고 쭉 올라가면은 어, 여전히 이렇게 높은 돌산들이 존재하고요. 많이 생겼네요. 이거 아직도 흑요석이 없고요. 자, 이천십육 년으로 넘어왔습니다. 오, 오히려 더 깔끔한 모습인데? 뭐 이런 것도 있고. 자, 이천십칠 년 이제서야 보이기 시작한다. 어, 이래야지. 야, 이야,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제서야 이제 좀 약간 흑요석이 위쪽에 깔리기 시작하고 있어요. 좌표가 이백오십육인 거 보니까 어, 맞는 것 같아요. 자, 이천십팔 년 깔렸습니다. 네, 아주 제대로 깔렸죠. 자, 이천십구 년 네는 어, 야, 물로 솔직히 말하면은 나는 지금과 다를 거 없다라고 생각했는데, 야, 이 물로 가득 채워놨어. 이 물에서 나오면은 또 이런 체크판이 있죠. <laughs> 이거 눈 아프라고 공격한 것 같아. 자, 이천이십 년. 아, 이제서야 우리가 어, 알고 있는 스폰의 느낌이 납니다. 예. 아니네요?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 이거. 와, 이 물이 잔뜩 있네요. 와, 이거 맞나? 와, 이렇게 생겼구나. 야, 어마무시하다. 어, 밑에는 이 위더들이 그냥 잔뜩 있네요. 어, 이게 제일 마지막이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삼 일. 불과 두 달 전이죠.
이거 뭐죠? 저는 이런 걸 본 적이 없었는데 아무래도 랜덤 티피가 되다 보니까 이런 걸 못 찾았던 것 같아. 와, 이거 두 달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? 아니 맞아 이거? 나 왜, 난 왜 이런 걸 못 본 것 같지? 아니 근데 못 볼 수밖에 없어. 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도망가기 바빴어. 그래서 이런 거를 구경할 틈이 없었다. 제가 봤으니까 이 네더도 볼게요. 네더 스폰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이 제일 빠르네요. 자, 들어오면은 그냥 뭐 유저들이 네더 구경하려고 혹은 네더에서 뭐 아이템 얻으려고 이렇게 움직인 이렇게 흔적들이 보이고요. 이천십삼 년. 아 솔직히 근데 이 정도는 어 저도 이제 공갈 서버를 해봤기 때문에 이런 거는 많이 봤어. 아무래도 유저가 많이 이동하다 보면은 이런 뭐 길들이 곳곳에 많이 보여요. 양호합니다. 이천십삼 년에서 바로 삼 년을 건너뛰어요. 이천십육 년. 발을 디딜 곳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와, 이게 한순간에 이렇게 바뀐다고? 하이웨이가 아직까지도 없네요. 어? 이게 하이웨이인 것 같은데? 어, 이게 좀 약간 초창기 하이웨이 느낌이 강해요. 자, 이천십칠 년. 아, 그렇죠. 예. 이런 느낌이야. 어, 그렇죠. 이렇게 하이웨이도 생겼고, 뭐 제일 최근 것도 한번 볼까요? 여기는 지금도 뭐 그렇게 많이 바뀐 건 없어요. 자, 이거 봤으니까 이제 또 어, 엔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드 스폰이 이천십삼 년이 제일 빠른 것 같은데? 설마 형태가 남아있을라나? 이천십삼 년에 엔드 월드입니다. 형태가 남아있어요. 중앙섬이 존재했구나. 살림까지 차린 유저가 있어요. 엔더 홈 <laughs> 이렇게 해놓고 상자도 이렇게 두고 농사까지 짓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아, 이런 흑요석도 다 있었네. 그리고 또 길을 잃은 유저도 있었고. 근데 이건 뭐야? 이 bedrock은 뭐지? 어? 뭐야? 어, 이, 어, bedrock이 왜 이렇게 생겼어? 원래 구 버전의 엔드 포탈은 이렇게 생겼었나? 갑자기 이천십팔 년이 되네요. 거의 사 년 반 만에 바뀐 엔드 월드입니다. 아니 근데 그래도 좀 형태는 알아볼 순 있어. 이 정도면은. 여기 뭐 돌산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생겼는데 뭐 그 이후로는 안 봐도 될 것 같긴 해. 뭐 이천십구 년. 어, 역시나 왜, 왜 소가 있지? 스폰은 다 본 것 같고요. 이제 좀 약간 대표적인 건축물들도 봐야 될 거 아니야. 이천십일 년, 십일 년 전에 제가 다 봤거든요. 봤는데 건축물들이 다 좀 허접해. 아무래도 이제 마인크래프트, 아니 잠깐만, 나보다 잘 짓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, 이거 뭐야 이거 잘 짓네? 어. 근데 표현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. 그 건축 블록들이. 어, 뭐 이런 식으로 뭐 해놨는데, 와, 이천십일 년에 이 정도면은 진짜 건축 잘하는 사람이 만든 것 같아. 그러니까 명소일 수밖에 없었던 거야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무슨 성당 같은 건가? 뭐 종도 있네? 하여튼 잘 지었네요. 예, 잘 짓긴 잘 지었는데, 어, 이건 또 뭐야? 아, 몬스터 spawner 같은 그런 건가? 맞네, 맞네. 몬스터 스폰이 되면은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불, 불 데미지 맞아, 맞아가지고 아이템이 여기 밑으로 또 떨어지죠? 여기 이렇게 넣어서 이쪽으로 가서 이 또 물을 타고 또 타서 이렇게 타고 또 타서 아이템이 떨어지면은 이 안에다가 아이템을 보관했던 것 같아요. 와, 진짜 이천십일 년에 이런 기술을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아. 아, Valley of Wait. 여기는 제가 한 세네 번을 갔어요. 세네 번을 갔는데, 와, 여기를 안, 와, 여기는 또 역사가 있네. 이천십오 년, 이천십사 년, 이천이십이 년, 어, 이천이십일 년 뭐 이렇게 있는데 이천십사 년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. 아, 제일 초창기의 모습인 Valley of Wait입니다. 이야, 진짜 잘 지었다. 어, 와, 와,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지을 생각을 다 했지? 아니, 진짜 기발한 것 같아. 여기가 뉴비들의 성지라고 많이 불리잖아. 근데 뭐 이렇게 뭐 테러를 당했어. 테러를 당했는데 계속 복구를 시켰대요. 그러고 나서 오 개월이 지납니다. 오 개월이 지난 Valley of Wait. 음, 솔직히 뭐, 뭐 달라진 건 모르겠는데요. 어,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생겼다. 범위가 넓어졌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테러를 당한 흔적들이 있는데요. 이미? 테러를 당한 건지 아니면 뭐 놀러와서 이렇게 뭐 표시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테러를 당한 것 같은데? 주변에 뭐 없네요. 미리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일, 불과 두 달 전입니다. 두 달 전의 모습이 이랬대요. 이거는 납득이 안 돼. 불과 두 달 전에 이런 모습을 하고 있었다고? 아니, 내가 한 달 전에 갔는데 진짜 형태도 못 알아봤거든요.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거 아카이브가 잘못된 거 아닐까? 그냥 좀 약간 납득하기 힘들어. 내가 이거를 못 봤다는 것도 있고, 어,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팔천 베이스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이거 뭐야? 어, 어, 진짜 건축물들이 단조롭네요. 아무래도 연도가 좀 된 건축물들이라 단조로울 수밖에 없어. 플러그인 타운 이천십이 년 건축물입니다. 와, 야, 근데 진짜로 이 다이아몬드가 주는 그런 게 좀 다르다. 어떻게 보면은 이거 그냥 조약돌로 지면은 진짜 허접한 건축물일 수 있는데 이 다이아로 해놓으니까 뭔가 좀 특별한 듯한 건축물 같아. 야, 이천십일 년 사월이면은 어우, 야. 아, 그래. 옛날에 농사 지을 때는 이게 국룰이었어. 자동 농사 느낌이거든요. 이제 여기 있는 물을 흘려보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쪽으로 어, 미리 떨어지는 거죠. 지금 같으면은 뭐 깔때기 같은 걸로 이렇게 싹 해가지고 막 상자에다가 막 직접 들어가게끔 했는데 이게 자동화긴 자동화지만 결국에는 내가 이쪽에서 다 받아 먹어야 된다. 아, 저도 이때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반가운 농사 시스템이야. 아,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 보면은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유명했던 건축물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는 알 순 있어. Valley of Melon?
이천십칠 년. 와, 테러를 당했던 흔적들이 있는데 여기 전부가 멜론으로 덮여 있었다는 거지? 그러니까 수박으로. 와, 곳곳에는 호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했었네. 뭐 밀도 했었고. 그러니까 Valley of Weight에 영감을 받아서 아, 이 사람도 이렇게 만든 것 같아. 와, 근데 스케일이 진짜 크긴 크네요. 아, 이거다. 무! 여기는 진짜 미쳤어요. 이거 봐요. 어, 뭐 이게 뭐 동상들이 이렇게 있고요. 이게 뭐 N, N이 아마 노스일 거예요. 그러니까 북쪽, 여기 이스트, 동쪽, 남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게 맵이 정말 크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여기 있는 산마저 다 직접 이렇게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와, 이런 거 봐. 이게 뭐 이렇게 어? 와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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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, 이거, 이거 전부 다 깎은 거라니까? 어? 이게 전부 다 깎은 거야. 이거 봐. 얼마나 정교해. 나름. 그리고 여기도 어, 이 길이네, 길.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고. 야, 이건 또 뭐야? 성이야? 와, 이, 이런 뭐, 뭐 댐 같은 것도 있네요. 와, 여기도 뭐 잔뜩 파놨어. 와, 이거 보세요. 이 뿌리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, 야, 표현도 진짜 잘했다. 건축을 너무 잘했어. 이게 뭐 mushroom biome도 있고. 와, 이, 이런 나무 번들도 아우 상당히 예쁜데? 몇, 잠만, 일십, 백, 천, 만, 십, 야, 오백만에 천만 좌표야. 야, 오백만에 천만 좌표까지 와가지고 이런 건축물들을 지었다는 거 아니야. 하긴 오백만 천만인데 이 찾기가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, 분명히. 그러니까 이제 안 들킨 만큼 오랜 작업과 오랜 시간 동안 이 마을을 유지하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제일 최근 거 한번 봅시다. 투비투티 오스카스. 이거 뭐지? 검을 든 기사 느낌인데? 이게 검, 검이고 오스카라는 사람이 만든 그런 건축물인 것 같아요. 이건 뭐야? 아니 잠깐만, 이거 resource pack 넣은 것도 아닌데. 어, 잠깐만, 이거 뭐야? 어? 아, 나 resource pack 안 넣었는데? 어떻게 이런 게 나오는 거지? 그림, 그림 붙여놓은 건가? 야, 와, 미쳤다. 여러분들, 이 아이템 액자가 있다라는 거는 뭔 소리냐면은 이거 하나하나 다 딴 겁니다. 예, 하나하나 블록을 설치를 해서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. 아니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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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말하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. 와, 미쳤다 진짜. 나중에 이제 제가 또 궁금한 건축물들이 있으면 따로 들어와서 이렇게 녹화를 할 거고, 제가 모르는 엄청 유명한 건축물들 그런 거 있으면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 아니 여기가 스폰이거든? 스폰인데 대놓고 만들었어 이 사람은. 이거 봐봐, 이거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에 만든 거야. 와, 여기 돌산을 다 이게 일일이 이게 싹 깎아가지고 여기다가 딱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 자체가 대단하다, 대단해. 이 스페이스 발키리아, 이거 진짜 미쳤어요. 엔드는 그냥 이것만 보면은 끝난다라고 보면 돼. 이 스페이스 발키리아, 야 여기, 와, 여기는 아무리 봐도 미쳤어 그냥. 저도 이 테러된 모습만 봤었지 이런 맵을. 이게 스페이스 발키리아가 one만 있는 게 아니고 스페이스 발키리아 투도 있고 쓰리도 있습니다. 여기가 투인데 그 제가 알기로는 그 뭐 만들다가 뭐 잘못 만들었나봐. 그래서 여기를 만들다가 도중에 한 몇만 좌표 떨어져서 새로운 스페이스 발키리아 쓰리를 만들게 됩니다. 여기고요. 여기는 진짜 미쳤습니다. 물론 여기도 털렸습니다. 진짜 웅장해집니다. 이거 보세요. 와, 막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유리 하나하나마저도 이 디테일하게 신경을 썼다라는 거야. 미치도록 잘 지었네요. 너무 크다, 너무 커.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여기가 털렸잖아. 근데 이게 완공이 안 된 거래. 제작자가 싱글 플레이에다가 스페이스 발키리아를 완공시키려고 아직까지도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면서 하고 있다라고 해요. 얼마나 대단한 집념이야. 엔드 코너. 예, 삼천만 삼천만 좌표. 이것도 안 가볼 수가 없죠. 야, 여기가 엔드의 끝인데 엔드의 끝은 어, 이, 오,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미쳤나봐. 아니, 자판기를 만들어놨어. Vending 이렇게 되어 있고, 아, 이렇게 골라가지고 넣어서 뭐 빼라 뭐 이런 거 같은데, 이것도 도트를 하나하나 딴 거 아니야. 이거 봐봐. 야, Alt 에프 포를 누르래. 어떻게든 그냥 어? 골로 보내보겠다고. 어, 뭐 방명록인 것 같고요. 야, 씨, 글씨 너무 잘 썼는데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보니까. 데스스타 투. 투면은 원도 있다는 거 아니야? 와, 여긴 또 뭐야? 와, 이런. 와, 나 뭔지 알겠다. 이게 요리 아니야, 요리? 당근, 파, 뭐 두부, 어? 뭐, 뭐, 뭐 고기, 수프, 볼이에요. 볼이 그릇이고. 데, 근데 데스스타가 뭐지? 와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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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숟가락이었네, 숟가락. 왜 이렇게까지 <laughs> 만드는 거야 도대체? 이건 또 뭐야? 야, 야, 이거, 이거 보니까 이것도 진짜 너무 잘 지었는데 뭐, 뭘, 뭘 만든 거, 뭘 만든 거지? 아, 이 네 명이서 살았나봐. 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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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보다 보니까 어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보게 되네요. 아, 좀 약간 감회가 새롭네. 맨날 부서져 있는 것들만 보다가 이런 이 어, 부서지기 전 모습을 봐버리니까 어, 나쁘지 않은데요? 와, 잠깐만, 이거 맞아? <laughs> 아니, 이게, 이거 뭐야 이거? 야, 이거, 야, 이거 너무 혐오스러운 거 아니야?